블루 탈리스만은 출시되자마자 외국에서 인기가 좋아가지고 기존의 엑스니힐로 베스트셀러들을 뺨칠 정도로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하길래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 이 향수에 대한 감상평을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좋아요. 왜 외국에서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향수와 결을 같이 하고 있는 향수들이 많이 떠올라요. 뭔가 메종 프랑시스 커정 바카라 루즈를 좀 더 느슨하고 fresh하게 만든 버전 같기도 하고, 퍼퓸 드 말리 발라야의 좀 더 중성적인 버전 같기도 하고, 근데 또 잔향은 퍼퓸 드 말리 델리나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또 엑스니힐로 플레르 나르코티크의 DNA도 약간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비슷한 결로 예시를 든 향수들이 대체로 달콤한 향인 만큼 이 블루 탈리스만도 매혹적인 달달함을 가진 향입니다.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서양 배의 신선한 과즙향이 나는데요. 그와 함께 뭔가 바카라 루즈가 연상되는 요구르트 같은 향이 납니다. 근데 이 블루 탈리스만이 좀 더 fresh함이 더해진 요구르트처럼 느껴졌어요. 바카라 루즈가 좀 점도 있는 요구르트 혹은 달고나 이런 게 떠오르는 녹진한 달달함이라면은 블루 탈리스만은 얼린 요구르트 느낌이랄까? 되게 사각사각하고 fresh한 요구르트 냄새. 게다가 바카라 루즈에서는 그 바카라라는 명품 크리스탈에서 영감받은 약간의 메탈릭함이 있잖아요. 근데 이 블루 탈리스만에도 그런 메탈릭함이 있어요. 이 향수도 엑스니힐로가 처음 시작된 파리 방돔광장의 보석을 상징하는 향이거든요. 그래서 보석처럼 반짝이는 메탈릭함이 있다는 점도 두 향수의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둘 다 지속력 확산력이 좋기도 하고요. 이 향수를 뿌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orange blossom 향과 우디 머스크 향이 남는데요. 이 지점에서는 뭔가 퍼퓸 드 말리 발라야 향이랑 델리나 향이 같이 느껴져서 되게 신기했어요. <laughs> 근데 발라야랑 델리나는 둘 다 되게 예쁘고 feminine하잖아요. 근데 이 블루 탈리스만은 그렇게 예쁘고 고운 향으로 느껴지진 않아요. 중성적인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 향수는 참 신기한 게 뭔가 비슷한 향이 많이 떠오르는데 또 분명히 다른 이 향수만의 포인트는 있어요. 지금 글로벌하게 인기 있는 niche perfume들의 장점들을 모아서 엑스니힐로 필터에 넣은 다음에 불순물 없이 걸러낸 향수 같달까요? <laughs>